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가져온 거는 이제 한라캐스트를 들고 왔는데, 이제 로봇 섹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봇은 엔비디아랑 이제 국내 로봇 기업들 간 협력 가능성이 부각이 되면서 굉장히 좀 로봇 쪽으로 수급이 많이 몰려들었었고요. 이번에 또 엔비디아랑 삼성전자가 로봇을 공동 개발할 것 같다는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엔비디아 대표인 젠슨황도 이제 한국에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그에 대한 힌트는 AI랑 로봇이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1월에 있는 이 CES 2026이 있는데, 여기 1월 달에 진행하기 전에 시기에 맞춰서 로봇주가 또 상승하는 흐름 매년 연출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좋은 모멘텀들까지 있고 좋은 이벤트들까지 있어서 로봇 섹터가 한 차례 더 주목받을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휴머노이드 AI 로봇 부품을 수주를 해가지고 이제 로봇 분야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올해 3분기에만 5,100억 원대 신규 수주까지 확보를 했기 때문에 지금 로봇 섹터에서 좀 다른 종목에 비해서 강세 흐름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기업이 1차 고객사로 있어서 엘지전자랑 삼성전기 같이 있어서 재무제표 수주도 완벽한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V자 반등이 충분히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오늘 이 종목 들고 와봤습니다.